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좌표 개념 중에서 절대좌표 활용해 가지고 어, 데이터 개체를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투디 쪽에서 이제 뭐 어떤 데이터를 이제 생성을 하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이 데이터를 특정한 곳으로 이동을 하려면은 요 중심을 이쪽으로 이동을 한다. 아, 자, 그러면은 간단한 방법이 클릭해서 이 사방향 화살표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그냥 이동이 있고 점으로부터 이동이 있어요. 아마 점으로부터 이동이 좀 정확할 것 같아요. 여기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딱 맞춰 놓으면 이게 가장 편한 방법이고요. 근데 요거는 여기에, 어, 좌표를 알지 못하고 그냥 끝점으로 이동할 때 개념인데, 보-, 어떤 개체가 없는 상태에서, 어, 특정한 좌표에다 넣으려면은, 어, 좌표를 입력해야 돼요. 물론 이제 그것의 좌표를 알고 있다라면 좌표 클릭해서 미리 만들어 놓고 이동을 한 다음에 요거를 없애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그림을, 그러니까 보조적인 어떤 데이터를 집어넣기가 곤란한 경우에는 직접 좌표를, 어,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어, 어떻게 하시냐면은 예를 들어서 요 원의 중심이 여기 그 요 기준점 있죠? 영 콤마 영 원점으로 이동한다. 그럴 경우에 지금 현재 상태가, 어, 상대좌표가 아니라 지금 절대좌표인 지구, 지구본 모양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선택을 하고, 예, 점으로부터 이동 있죠? 점을 찍은 다음에 영 콤마 영을 치고 엔터를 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원점으로 이동을 하고요. 내가 만약에, 음, 그, 자, 여기 영 콤마 영에서, 어, 가사리점이 만약 백 콤마 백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좀 요거를 좀, 어, 일부러 좀 이동을 하고요. 여기, 여기 콤마 위치가 이제, 아, 백 콤마 백이거든요. 어, 그걸 어떻게 알아내냐면은 지금은 임의로 그렸으니까 알, 알고 있는데, 만약에 모를 경우에는 여기 치수에 보시면은 여기 측정 정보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면 좌표 기능이 있는데 클릭해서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X좌표, Y좌표, 지금 절대좌표로도 이렇게 나오는, 나오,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를 활용할 수가 있고요. 요게 이제 지금 아치라인 상에서 floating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까먹을 수가 있어요. 지금 간단하니까 문제가 없는데, 어, 저같이 단순 암기력이 약한 사람 입장에서는 요걸 그냥 복사해 놓으시고 메모장에다가 이게 붙여놓는 게 좀 편할 겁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놓으시고 쓰시면 좀 편하겠죠. 됐고, 자, 이 원에 여기 점으로부터 클릭하고 백, 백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자, 혹시라도, 어, 이 측정 기능 있죠. 이 기능은 상당히 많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실 때 지금 좌표를 지금, 어, 지금 절대좌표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이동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어, 또 이제 이 측정 정보 기능은 그 외에 예를 들어서 요소 정보라는 게 예를 들었을 때 클릭하면은 요 정보가 다 이제 보여지거든요. 역시 저는 그냥 습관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예, 왜냐하면 요거는 별도의 창에 윈도우상에서 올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음, 그 뭐 면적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어, 영 점 영영영영이죠. 사실 면적이 이거보다 큰데 왜 이렇게 영 점 영영이 나오냐면은 그 이하 수치이기 때문에 무시돼서 그런 겁니다. 너무 작아서 그런 거고요. 쉽게 말하면은, 예, 좀 크게 해서 drafting해서 원을 좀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예, 그렸고 치수의 요소 정보에서 클릭해 보면은 면적이 일 점 공육, 예, 미-, 아, 제곱미터 돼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한번 그냥 면적 기능을 이용해서 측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딩 들어가시게 되면은 방의 면적이 있는데 벽에 의한 방이 아니라 다각형, 다각형에 의한 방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왼쪽 상단에 보면 원이라는 게 있죠. 원도 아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여기 다행히도 두 번째 보면 중심점을 이용한 원을 지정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중심점을 클릭하고, 예, 반지름을, 예, 클릭합니다. 엔터를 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그 삼 차원 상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나와 있는 값이고요. 무시할 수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방 면적이 일 점 공육 제곱미터 있는데, 어, 여기 치수상에 나와 있는 요소 정보에 의한 값도 역시 동일하게 예, 일 점 공육 밀리미터, 제곱미터 되겠습니다. 참고로 그 요 방 면적 기준은 이게 이제 그 여러 가지 방법인데 국내에서는 이제 실제 자기가 지정한 면적의 평면도 상에서의 면적을 측정하는 방식인데 전 세계적으로 방 면적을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지만은 또 다른 어떤 나라에는 대표적인 나라가 독일인데 그 시행사 혹은 부동산을 업자를 이용해서 방 면적 측정을 음 이제 뭐 다른 공간이나 높이라든지 감안해서 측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디아이엠 방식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속성 들어가시게 되면은 디아이엔 이칠칠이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방식이고요. 거의 뭐 제가 알기로는 독일에서만 사용하는 방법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디아이엔 이칠칠을 아마 다른 유럽에서 사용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우리나라에서는 생활 공간 면적이라고 해가지고 더블유오에프아이브이 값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만든 그 템플릿에는 더블유에프아이브이 생활 공간 면적을 기준으로 지-, 어, 해놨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방면적의 기준이, 음, 디아이엔 이칠칠로 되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나라 기준으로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그 절대좌표, 절대좌표를 이용해서, 어, 그 개체를 이동하는 방법과, 아, 요소를, 요소, 요소 기능을 이용해서 면적을 측정하는 방법, 뭐 그 좌표를 찾아내는 방법, 이런 거 좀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